안녕하세요, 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예, 사무실에서 고프로로 한번 찍고 있는데 오늘 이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희 이제 수강생들이, 2기 수강생들이 이제 판매량이 많아지면서 뭐 반품이라던가 배송 중 취소라던가 또 이제 구매를 했는데 불만족으로 인한 뭐 반품 뭐 <laughs> 요런 문제에 많이들 이제 직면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다면 그 고객들을 어떻게 이제 대처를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구매 대행 업자의 관점으로 한번 <laughs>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희도 마찬가지로 판매량이 늘면 늘수록 그 반품에 대한 거, 그리고 취소에 대한 거, 교환은 별로 없어요. <laughs> 교환은 없고 반품 취소죠 거의. 예. 그런 건들이 종종 생기고 있는데 그럴 때마다 저희도 이제 손실이 생기니까 약간 저항감이 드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저 또한 저는 제가 고객으로서도 뭐 반품이나 교환 같은 거 해본 적이 없거든요. 여태까지 살면서. 예. 교환도 거의 안 해요. 그러니까 완전 불량인 거나 그러면 새 제품은 교환을 받긴 하는데, 그래서 이게 일종의 가치관의 문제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 와이프 같은 경우는 반품을 되게 잘해요. 그러니까 중국에 있을 때 타오바오도 거의 무조건 묻지마 반품 교환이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그래서 야, 너는 진상이다 진상, 제가 이렇게 <laughs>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꼭 그런 거 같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이제 저희 와이프의 논리는, 주장은 이렇습니다. 네가 장사를 하니까, 네가 장사를 안 하면은 좋은 고객도 못 만나고 나쁜 고객도 못 만난다. 근데 <laughs> 네가 장사를 하니까 좋은 고객도 만나고 너한테 돈을 벌어주는 좋은 고객도 만나고 그리고 너한테 뭐 손실을 끼치는 나쁜 고객도 만날 수밖에 없다. 이거는 네가 장사를 하는 한 피할 수 없는 <laughs> 뭐 숙명 같은 거다. 뭐 이런 얘기를 저한테 했어요. <laughs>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약간 현타가 온 상태에서 그 얘기를 들으니까 더 현타가 오면서 점점 철학적인 고민을 하게 됐는데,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사실 그 진상 고객들이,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laughs> 진상 고객들, 근데 진짜로 진상이라 불릴 수 있는 고객들도 있겠죠. 반품을 해줬는데 반품을 다 받아줬어요. 그 물류비도 이제 부담 안 하고. 근데 저희 게시판에다가 <laughs> 이제 뭐 쌍욕을 해놓고 가시는 분들도 있었고, 예. 아무튼 간에 굉장히 다양한 각양각색의 인간 군상들을 보게 되죠. 물론 저희 입장에서 보면은 그분들은 저희한테 손실을 끼치기 때문에 진상이라고 부를 수 있겠죠. 예, 하지만 이제 우리 판매자들이 이거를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뭐냐? 글로벌 트렌드입니다. 예, 트렌드는요, 무조건 반품을 해주는 쪽으로 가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플랫폼을 통해서 판매를 하게 되면서 그렇습니다. 플랫폼은 누구의 편이냐? 판매자의 편일까요? 그렇지도 않아요. 그냥 돈을 쓰는 사람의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한국에서 제정한 그 소비자 보호원, 그리고 공정거래법, 뭐 이런 것들, 그 전자상거래법, 공정거래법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해서 플랫폼은 판단을 할 수밖에 없죠. 그게 뭐 단순 변심이든 뭐든 간에, 그게 구매 대행이든 뭐든 간에 우리는 3개월 이내에 발생한 하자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돼요. 예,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그 3개월 내에 이제 보상을 해주는 거를 조금 생색을 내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첫 번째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저희 상세 페이지에다가 모든 규정들을, 모든 그런 상황들, 변수들을 다 일일이 기재를 해놓고 대응, 자 봐라, <laughs> 요대로 진행이 될 거다 라고 하는 그런 방법이 있겠죠. 근데 이 후자의 방법 있잖아요. 이 뭐 기재를 해봤자요. 근데 어차피 예, 공정거래법과 그리고 전자상거래법이 있고 우리 그 진상들에게 소비자 보호원이 있는 이상 결국 우리는 환불을 해줄 수밖에 없어요. 예. 그리고 맞서 싸워봤자 <laughs> 사실 굉장히 피곤합니다. 피곤해요. 차라리 그냥 빨리 반품 처리하고 물건을 파는 데 집중하는 게 현명하고 이성적인 방법이에요. 하지만 저도 성격이 괴팍하고 저도 약간 판매자로서의 약간 진상에 가깝기 때문에, 진상 판매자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호락호락하게 하지는 않습니다. 예. 하지만 <laughs> 그런 저조차도 피곤해요. 피곤하고 제가 그런 진상들을 대응하는 그 비용과 시간이 훨씬 더 많이 나가죠. 그래서 손실이에요, 결국에는. 뭐 그거를 뭐 법적으로 다퉈봤자 손실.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은 판매자들이 그냥 쿨하게 반품 교환 뭐 다 받아주는 거겠죠. 예, 그래서 뭐 대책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 사실. 예, 이 진상들한테는, 진상들 앞에서는 특히 플랫폼에서 판매를 하는 저희 같은 사람들은 굉장히 힘이 없습니다. 힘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저희도 그렇고 자체몰, 자사몰을 만들고 있는데, 저희 수강생들한테도 진도를 빨리 빼가지고 3기도 진도를 빨리 빼서 자사몰까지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2기들도 이제 자사몰을 꼭 만드셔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구매 확정에 대해서 뭐 그렇게 기다릴 필요도 없고, 카드 수수료 외에 별도의 이제 뭐 쇼핑 검색 연동 수수료 같은 게 발생하지 않죠. 예. 근데 저는 네이버는 굉장히 그 스마트 스토어는 정말 좋은 플랫폼이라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되게 착해요. 그래도 다른 플랫폼들에 비해서. 쿠팡은 이제 입금되는데 3개월이나 걸리죠. 예, 다른 오픈마켓들도 뭐 거의 마찬가지예요. 예. 그리고 수수료도 엄청 많이 떼갑니다. 근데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같은 경우엔 저희가 링크를 고객한테 다이렉트로 보내가지고 그 링크를 통해서 결제하면 그냥 카드 수수료만 나가요. 1.8%. 예, 그리고 이제 고객들이 쇼핑 검색을 통해서 들어와서 구매를 하면 당연히 거기에 2%가 더 붙습니다. 그건 네이버가 광고를 해줬으니까 정당하게 먹는 수수료인 거죠. 그리고 그걸 다 합쳐도 4%가 안 돼요. 그냥 이거는 뭐 이 플랫폼 업계에서는 사실 천사에 가깝습니다. 예, 아무튼 <laughs> 네이버를 칭찬하려고 그랬던 건 아닌데, 그런 네이버도 결국엔 공정거래법과 전자상거래법에 의거하여 소비자, 그 뭐 진상이건 뭐건 할 건 없이 소비자들의 편을 들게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그냥 여러분이 성격이 받쳐주는 한 그냥 환불 교환 쿨하게 해주고 생색을 내고 하는 게 오히려 좋지 않을까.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 그런 진상 코스트라고 하죠. 진상 코스트. 이 얘기를 하려고 영상을 찍는 건데, 그런 진상 고객들로 인한 반품, 그리고 뭐 교환, 환불 이런 것들로 인한 이제 발생하는 비용들, 예, 진상 리스크예요. 예. 그런 것들을 제품 원가에다가 포함시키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달 정도, 한두 달 해보면은 이게 뭐 반품률이나 뭐 불량률이나 이런 것들이 대충 데이터가 쌓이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를 원가에다가 산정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그게 뭐 정말로 크게 발생한다 그러면은 그 제품을 판매를 해서는 안 되겠죠. 예. 손실이 더 크면 앞으로 남고 뒤로 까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방법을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그냥 <laughs> 가격을 올려받는. 그래서 저희 뭐 백화점에서 일했던 어떤 분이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아, 백화점 가격이 비싼 거는 그 진상들을 무제한 받아주기 때문에 그래서 비싸게 파는 게 아닌가. 예, 그것도 일리가 있어요. 예. 왜냐면은 결국에는 비용은 결국엔 원가에 포함이 돼서 가격으로 반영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진상들로 인해서 선량한 소비자들이 손해를 보는 거예요. 다 같이 반품 안 하고 잘 쓰고 그러면은 그 원가가 올라갈 <laughs> 그런 가능성이 많이 줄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모두 결국엔 반품하지 말고 자기가 만약에 구매를 했으면 구매도 계약이거든요. 그래서 구매 결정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있는 선량한 시민이 되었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